짠! 죽을 것 같아요, 진짜로. 3년 만에 제일 친했던 동기를 만나러 갑니다. 오늘의 룩. Hi!
아니, 노출이 없는 거 맞아요?
노출 없잖아요.
노출 없는 거 맞아요?
네.
확실해요?
오랜만이다.
너네 늦었으니까 나 비싼 술 먹을 거야. 나 오늘 너 만난다고 떨렸잖아.
왜?
몰라. 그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리는 거야.
아, 뻥치지 마. 술. 나는 맛있는 거 먹어도 돼?
아, 뭐가 있을까?
아, 왜냐면 22도는 이건 블루베리 맛인가?
심술. 심술 나쁘지 않지?
나 오늘 숙제 소재 가져왔지.
넘어갈 때 그 알알이 느껴지는 거 뭔지 알아? 몇 개야? 그래, 이거 마셨으니까 오늘 행복할 수 있어, 우리.
짠!
어때, 먹으면 해?
맛있다.
살짝 청아 딱 그 느낌이지?
어.
내가 따라야 돼?
네. 받으세요, 언니.
당인데.
안동소주?
나 이거 못 본 것 같아.
잘못 시켰어?
아니야, 나 이것도 잘 먹었었어. 작년인가? 생일 때.
술을 선물로 받았구나.
응, 나 생일 때, 그냥 술 관련된 거 되게 많이 받아.
<laughs> 아, 진짜? 근데 그거 알아? 지금 살짝
드릴게요. 비벼서 드시면 돼요.
우와.
우와.
너무 너무 너무인데? 아, 새끼야.
아, 사진, 아, 미안.
아, 진짜.
찾아.
미친 거 아니야?
야, 음식 사진에 플래시 터트리면 개맛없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그래서 비벼. 존나 비벼. 나 이태원 진짜 나오고 싶었거든. 왠진 몰라.
원래 이태원 자주 가지 않았나?
에? 어떤 년이야?
아, 우리는 홍대를 자주 갔으니까.
홍대? 강남 아니었냐?
아.
에?
원래 취했을 때만큼은 아닌데?
존나 빨개 미친년.
근데 나 아직 안 취했다? 아까 좀 취기가 올라왔다가 풀렸어, 지금.
술 많이 늘었다.
그니까.
술 많이 늘었다. 이거 웬일이야.
<laughs> 많이 늘었다. 여기도 빨간색 잘 안 보이지 않아?
아니, 존나 빨개.
<laughs>
나보다 적게 마신 거 아니야?
근데 도수가 2배잖아. <laughs>
내가 마셔볼래?
아, 나 이거 바로 갈 것 같아. 반잔만 마셔.
이렇게.
내가 맥주 이런 거는 좀 취향이 그냥 깊게 가는데 소주는 그냥 툭 먹어.
근데 얘가 증류 중이야.
그럼 안 취해?
아니, 취긴 취해. 야, 22도인데 안 취해.
이 정도만 줄게. 이건 맛없어.
와, 심장 개빨 뛰네.
지랄하네.
야, 오나봐.
지랄하네. 다 받아.
심장이 이제 콩닥콩닥콩닥 이것도 아니야.
짠 받아. 짠. 괜찮아?
살짝 가는구나, 너도. 기분 좋은 정도지.
나 행복해.
난 좀 고통스럽다.
널 3년 만에 만났잖아. 근데 고통스러워? 내가 널 고통스럽게 하니?
와, 나 진짜 나가야 될 것 같아, 지금.
아니, 할 수 있어. 아니, 할 수 있어.
아니, 이 정도로 심장이 뛸 수 있는 걸까?
응.
그럼 뭐 할 말이 없긴 한데. <laughs> 나 지금 마탱이 가기 일보 직전이라고요.
무슨 소리야?
저 진짜 많이 먹었어요.
Hey, you can do it.
저 힘들어요.
아니야, 할 수 있어. 눈 똑바로 떠. 야, 그냥 제일 이태원 클럽 쳐가지고 제일 위에 뜨는 거 갈래? Rolling, you know what I'm saying?
그게 뭐야? 롤링?
롤링 몰라요? 이거 있잖아. 이거랑.
와, 힙합. 뭔가 리듬을 맞출 수가 없어. 뭔가 맞추려고 하면은 달라져.
아, 이런 일랭 놈들.
가자.
우리 근데 술 아직도 안 마셨어. 예, 술 남기는 거 어디서 아니 내놔.
야, 상관없어?
너 어림도 없지. 너 못 남겨.
야, 얼마 남았냐?
얼마나 남았어?
짠!
우리 친구잖아. 술은 나눠 마셔야지.
우리 한 잔은 냅두고 갈까?
아니, 아니, 아니. 술을 남겨? 할 수 있어.
여러분, 심장이 콩닥콩닥콩닥콩닥콩닥콩닥 그러고 있습니다. 선생님, 토했어.
네, 지금 괜찮아? 얘 좀.
계산이요. 네. 네, 맞아요. 아, 토하니까 좀 상쾌하다. 저희는 집으로 갑니다.
아, 이제 체력이 안 남아있어.
늙어가지고.
못 놀아.
지금 9시인데.
어, 못 놀아, 오늘.
이제 10시다.
너 집에 가서 술 마실 거지? Stop it. 딱 요만큼 따르는 거야.
어? 소주 맥주 비율 달라진 것 같은데? 바뀐 것 같은데?
그렇지, 그게 포인트지. Okay, let's get it. Girl, yeah. 너 마셔볼래?
아니.
방울만.
아니야, 아이.
입만 대보면 안 될까?
맛만 보라고?
응. 입만 대봐도 돼. 어, 고마워.
약간 안동 소주랑 비슷한데?
아, 오케이. 귀여워. 쟤 나 줘. 너 백설이랑 제일 오래 있었으니까 백설이는 냅둘게. 시루 나 줘. 그러니까 백설이가 제일 오래 있었잖아. 그러니까 백설이는 냅둘게. 그러니까 시루를 나 주자.
안다.
시루야! 이모랑 갈까? 백설! 이모랑 갈까? 이모랑 갈까? 오, 오케이.
<laughs> 춤출래? 노래 세게 틀어줄까? 에이, 에이!
야, 엉덩이 존나 털어야지.
야, 너 왜 바지 거꾸로 입었냐?
야, 개 맛있겠다.
그니까. 맛있는데? 매콤하이?
어, 맛있다.
면 딱 좋지?
어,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나 네 오렌지는 먹이고 재울 거야. 야, 아가리 벌려. 아유,
아,
또 벌려.
아니야, 아니야.